저놈은 아까 나지?
그럼 저놈이 도깨비?
역시 너였군.
설마 나?
그래, 너.
너? 너? 형벌되는 사람한테 너라니. 너 몇 살이야?
너보다 한 오백 살은 더 많아. 우리 엄마 아빠를 돌려줘!
아, 대체 무슨 말이야. 엄마 아빠라니. 내가 너희 엄마 아빠를 뭐 어쩌기라도 했단 말이냐?
오백 년 전 그 검을 가진 사람이 우리 엄마 아빠를 봉인시켰어.
아하, 그랬군. 역시 우리 대스승님 나오시군.
우리 엄마 아빠는 누명을 쓰고 봉인된 거라고.
닥쳐라 이 도깨비야. 퇴마사 야차의 명예를 걸고 내 놈도 영원히 봉인시켜주마.
내가 이기면 우리 엄마 아빠를 돌려주는 거다.
아, 자꾸 아까부터 반말이야. 자식아, 할 테면 해봐.
이거 참 재미있군. 내가 손 쓰지 않아도 귀찮았던 퇴마사놈과 도깨비가 한 번에 처리되겠는걸?
<laughs> 그러게요. 이야! 기, 혼, 박, 멸!
잠깐.
뭐야, 한참 기 모으고 있는데.
최근 들어 이곳 아이들에게 장난질하고 있는 것들이 니놈들이지?
장난질.
아이들의 순수한 영혼을 망가뜨리는 놈들이 니놈들이냐 물었다.
<laughs> 이거 참 놀라운걸? 정답.
음. 무슨 소리야?
네 놈이었구나. 그토록 총통이 찾으시던 봉인된 나머지 하나.
아, 이것들이 진짜 뭐하는 짓이야. 이봐 도깨비, 나하고 싸워야지.
우리들 싸움 나중이야. 순서는 저놈들이 먼저야.
어째서지?
저 녀석들이야말로 사람들에게 해가 된 녀석들이란 말이다.
해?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다니.
저놈들이 무슨 장난을 하는지 몰라도 아이들의 순수한 영혼들이 사라져가고 있기 때문이다. 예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지. 하지만 최근 들어 너희들 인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나는 느낄 수 있다. 아이들의 순수함이 증발되어가는 모습을. 요즘 애들은 게임이 취미라고 하기엔 정도가 심하다 싶었어. 그로 인해 벌어질 아동 범죄 역시 너희들이 뿌린 게임 중독 바이러스 때문이었군.
그래?
그렇단 말이지. 정말 나쁜 놈들이구만.
그래, 순서는 저놈들이 먼저다.
그래, 마음대로 짓거려라. 어차피 결과는 정해져 있다. 이 온 세상에 바이러스가 퍼지면 이 지구는 끝장인 것을. 아키, 잡아라!
네!
뭐야, 그냥 덤비는 거야?